안녕하세요. 제가 미용실을 새로 차렸는데요. 첫 번째 손님이 오셨습니다.
아, 제가 첫 번째인가요?
그러면 먼저 망토를 둘러주고요.
네, 네. 아, 네.
이렇게 그 다음에 머리에 있는 기름기를 기름기 제거제로 모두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기름기 제거제를 뿌려준 다음 샤워기로 씻어내면 됩니다. 이렇게 기름기가 모두 없어졌습니다. 그럼 머리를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를 이렇게 말리면 드라이기 소리가 좀 큽니다. 하지만 이것은 바람은 세지만 소리는 작은 드라이기랍니다. 이렇게 머리를 말려주고요. 머리가 조금 뻗친 것 같으니까 빗으로 머리를 빗겨드릴게요. 쓱싹쓱싹 뻗친 머리들을 이렇게 빗어주면 머리가 단정하게 됩니다. 마지막 하나! 이렇게 다 빗어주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만 하니 좀 허전함으로 리본 머리띠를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쭉. 네, 훨씬 예뻐졌군요. 따란! 이렇게 해서 오늘 첫 손님 미용 완성하셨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좋아요.